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새말 IC 5분 거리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동남향으로 약간 남향 쪽으로 많이 기운 아주 저렴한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도 계곡물이 흐르고 옆으로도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이런 집이 되겠는데요. 현재 본주택은 본관, 별채, 창고 등 세 동으로 나눠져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앞에 세워진 저 부분이 하천부지가 되겠는데요. 하천부지에도 차량을 2대에서 3대 정도 띄울 수 있고 계곡물은 너무나 맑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본집은 황토 벽돌주택으로 총 방이 4개, 욕실 4개, 정자가 한 동 있는데요. 요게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채에는 방 3개, 화장실 3개로 되어 있고 별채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화목보일러, 기름보일러로 되어 있고 또 벽난로로도 되어 있고 광역상수도가 들어온 전원주택이 되겠고 아궁이 구들방이 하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택은 남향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동쪽으로 약간 기울어진 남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0년이 되겠고 계획관리지역으로 한옥풍으로 해서 아주 잘 지은 황토 겸 한옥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실시간 주택의 주변을 살펴봐드리면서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새말 IC 5분 거리, 면소재지 7분 거리, 7분 거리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체육관, 작은 도서실이 있으며 오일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별관이 있고 본채가 보이고 있습니다. 본채에는 나무들도 많이 식재를 했고 꽃도 잘 피웠고 아주 정성스럽게 잘 가꾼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황토 벽돌과 한옥으로 지은 본주택은 매매 금액 3억 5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게스트룸으로 해서 거실 하나, 방 하나 있는 작은 별채가 있고요. 그 뒤로 예전에 탁구장을 놨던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두꺼운 황토벽돌로 이중으로 쌓기 때문에 보온이 좋고 이곳은 향도 좋고 그 옆으로 정자 옆으로 계곡물도 잘 흐르기 때문에 너무나도 쓰시기에 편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연수원으로도 써도 좋고 이곳에 펜션을 하셔도 좋고 일반적으로 대가족이 와서 사셔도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올 대지로 되어 있으며 932평방미터 282평이 됐고 그 옆으로 하천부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가동은 벽돌 구조로 190.4평방미터 약 57평, 나동은 황토 한옥을 해서 넓은 창고를 해서 52.92평방미터 약 16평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도 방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펜션으로 사용해도 되는 무방한 곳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창고가 되겠는데요. 예전에 저 안에 탁구장을 놓고 탁구를 치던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 앞으로 정자가 한 동이 보이는데요. 정자 옆으로 내려가는 계곡물이 너무나 좋고 정자로도 계곡물을 이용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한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시간 정자 및 주변을 한 바퀴 상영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쉼터로 가능한 정자가 되겠는데요. 이곳에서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런 곳을 마련해 놨기 때문에 내 혼자만 있을 수 있는 계곡물이 되겠습니다. 계곡물은 상당히 맑고 좋고 비가 조금만 더 내리면은 이쪽에 수영장을 만들어도 되는 이러한 계곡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봐드리면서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가동, 나동, 다동으로 해서 세 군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펜션이나 연수원, 요양원도 가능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셔갖고 대가족이 살아도 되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옥풍으로 해서 황토벽돌을 상당히 두껍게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본토지보다 하천부지와 주변 땅을 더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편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저 옆에 가마솥도 보이고요. 이곳에 상수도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전원주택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좌측으로 보시면은 창고가 되겠는데요. 이곳에서도 방을 두 칸이나 넣을 수 있는 아주 큼직한 창고가 되겠습니다. 일전에는 탁구장을 놔갖고 쓰시고 계셨는데 지금은 이곳을 그대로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시간 창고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곳은 창고 안쪽이 되겠는데요. 이곳에서도 방을 만들어서 쓰시면 너무나 편리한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도 문이 두 개나 있어 갖고 방을 두 개나 만들 수 있는 큼지막한 창고가 되겠습니다. 순수하게 황토 벽돌과 나무로 만들어서 한옥풍으로 해서 잘 해놨는데요. 다시 한번 주변을 살펴봐 드리면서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했으며 새말 IC 5분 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아궁이 구들방이 하나 있고 또한 화목 밖에서 떼는 벽난로가 있는 아주 훌륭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시간 저 안쪽으로 보시면은 화목난로도 설치되어 있고 우측으로 벽난로가 있는데요. 저것은 아궁이 구들방이 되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주택의 주변을 살펴봐드리면은 주택 뒤에도 파고라가 잘 연결되어 갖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정자도 보이고 그 뒤에 저쪽에 넓게 아궁이로 해서 솥단지도 걸어놨고요. 그 옆에 계곡이 흐르고 또 이쪽으로 옆으로도 데크, 앞으로도 데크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변에는 숲자락이 살짝 감싸 있어 갖고 공기도 너무나 좋고 피톤치드가 새록새록 내려오는 아주 훌륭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저 앞에 보이는 게 별채가 되겠는데 별채에도 별도로 주방이 하나가 있고 거실이 하나, 그리고 방이 하나가 있는 별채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도 손님을 모시고 손님을 쓸 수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이 방도 한옥으로 해서 잘 지어놨는데요. 실시간적으로 그 내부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현관문이 있고 또 중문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옥풍으로 만들어 갖고 아주 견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곳이 거실이 되겠는데 거실에서도 상부장, 하부장 싱크대가 있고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려서 옆으로 보시면은 또한 방이 하나가 있는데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나 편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게스트룸의 주방과 이렇게 해서 거실을 바라보겠는데요. 거실에서도 저 앞에 창호를 뚫어놔갖고 굉장히 환하고 아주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목조와 한옥으로 해서 황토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이곳에서도 저 앞에 계곡물이 흐르고 시야가 상당히 좋으며 그 옆쪽으로 방이 하나 있고 또한 화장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본 게스트룸의 방이 되겠는데요. 방 또한 한옥풍으로 해서 잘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 별채가 되겠습니다. 별채는 전체적으로 16평으로 게스트룸이 되겠는데요. 오시는 손님들을 받아도 되고 이곳에 펜션을 해서 방을 놔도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게스트룸도 깨끗하고 아까 전에 보신 창고도 방을 두 개 놓을 수 있어 갖고 이곳에 펜션이나 연수원, 요양원까지도 가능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게스트룸은 별도로 기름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 또한 별도로 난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게스트룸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게스트룸을 한번 살펴봐 드리면서 다시 한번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게스트룸은 이렇게 별도로 거실과 주방이 따로가 있고 그 안쪽으로 방 하나, 화장실이 하나가 있어서 쓰기에 굉장히 편리하고 면적은 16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게스트룸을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저 앞에 별채가 보이는데요. 별채는 상당히 크고 아주 훌륭한 별채가 되겠습니다. 저 별채 안에는 방이 3개, 화장실이 3개가 되어 있는 곳이 되겠는데요. 저 안쪽으로도 주방이 별도로 2개가 되어 있는 본채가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다시 한번 본채 주변을 살펴봐 드리면서 본채 내부까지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주변에는 전부 다 숲으로 이루어졌고 현재 남남동향으로 돼서 햇살도 잘 받고 이렇게 별채도 있고 그리고 그 옆에 계곡도 흐르고 앞쪽으로도 계곡도 흐르고 해서 너무나 좋고 뒤편 쪽으로는 아주 큼직한 창고가 있어서 방 두 개를 더 만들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단을 이용해서 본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본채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는데요. 본채도 굉장히 두터운 나무로 해갖고 오래 쓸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본채 또한 한옥풍으로 해서 원목과 또한 황토 벽돌로 이루어진 본체가 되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본체 주변을 다시 한번 봐드리면서 본체 안까지 쏙쏙들이 자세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본체에는 이렇게 앞에도 데크가 잘라 있고 뒤편으로 데크가 잘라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데크가 잘라 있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펜션이나 연수원, 요양원으로 쓰셔도 가능한 이런 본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시간 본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저 안에 중문이 보이고 중문 안쪽으로 본체가 펼쳐지겠는데요. 실시간적으로 본체 안채까지 자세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중문을 이용해서 본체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은 상당히 넓고 저 안에 외부로부터 불을 뗄 수 있는 펫치카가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큰 창호를 두 개나 뚫어놨기 때문에 상당히 햇살이 잘 들어오고 편리한 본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 안에 펫치카가 보이는데 이거는 안에서 떼는 게 아니고 외부에서 나무를 떼서 펫치카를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은 넓고 환하고 너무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안에 안방이 하나 보이고 화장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또 찜질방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본체 별도로 이어진 이러한 룸이 되겠는데요. 이 방은 이쪽을 통하지 않고 외부로 들어오는 이런 문이 또 하나가 있고 그 안쪽으로 화장실이 하나, 또한 주방이 별도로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본체에서 방 3개 중에 한 칸이 되겠는데요. 외부로 들어오는 이 별도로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다른 분이 한 분이 생활을 해도 되는 충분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싱크대, 상부장과 하부장이 보이고 그 옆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별도의 문이 또 하나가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주인 사장님이 이거를 질 때 8억 5천만 원에 지었다고 하나 지금은 두 사람 걸쳐 갖고 현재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별도의 방에서도 이렇게 나오시면은 정자도 보이고 계곡물도 보이고 데크도 있고 이렇게 편리하게 본체도 별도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기름보일러, 화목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또한 펫치카 또한 화목으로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아궁이 구들방이 있습니다. 저 안쪽이 싱크대가 되겠는데요. 예전에 3천만 원을 들여갖고 뒤에를 확 텄기 때문에 굉장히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잘 되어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창호가 없었는데 창호까지도 3천만 원을 들여갖고 태워갖고 주방에서 일을 하시는 주부들이 굉장히 편리하게끔 되어 있는 전원주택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외부 뒷데크로 나갈 수 있는 중문이 있고 또 바깥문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서 보시면은 우측에 보일러실이 있고 저 앞에 창고가 있고 저 앞에 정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도 데크가 잘 됐고 이쪽 그 주방 쪽으로는 너무나도 편리하게 뒷모습을 잘 보이게 돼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또한 별도로 기름 보일러실까지 있어갖고 연료는 모두 화목난로 보일러, 아궁이 구들방, 그리고 외부에서 때는 펫치카, 또 기름 보일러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연료를 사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서 안쪽을 바라보겠는데요. 이곳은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밖에서 화목난로로도 이렇게 뜨끈하게 할 수 있고 아궁이 구들방으로 해서도 쓰고 있는 이런 곳이 되겠는데요. 여기 황토에 참수까지 넣어서 너무나 건강에 좋은 황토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찜질방이 너무나도 굉장히 좋은 찜질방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구조가 잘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곳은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되겠는데요. 욕실에 저 안에 아주 넓게끔 되어 있어 갖고 쓰시기에 편리한 이런 욕조가 되겠습니다. 그럼 거실 화장실까지 해서 화장실 두 개를 보셨고요. 요게 안방이 되겠는데요. 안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저 안쪽으로 또 하나의 별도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총 방이 3개, 화장실이 3개, 별도로 들어오는 방이 하나 있고 주방이 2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궁이 구들방, 찜질방이 있어서 너무나도 쓰시기 편리한 곳이 되겠고 이곳에 펜션이나 연수원, 요양원이 가능하고 대가족이 사시기에 너무나 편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이곳은 안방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안방 화장실과 안방 주변을 살펴봐드리면서 주택의 자세한 개요를 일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했으며 새말 IC 5분 거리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으로 가동, 나동, 다동으로 해서 굉장히 넓게 펼치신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화목 보일러도 되어 있고 기름보일러도 되어 있고 펫치카도 되어 있고 또한 아궁이 구들방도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대가족이 오셔갖고 쓰셔도 되고요. 이곳을 펜션으로 이용해도 되고 연수원, 요양원까지 가능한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황토 벽돌과 그리고 한옥으로 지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고풍스럽고 편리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기도 너무나 좋고 주변에 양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예전에 8억 5천에 지었으나 지금은 급매물로 바뀐 주인께서 3억 5천에 내놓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별채도 있고 공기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상 새말 IC 5분 거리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